네, 안녕하세요. 스마트개미연구소 주식제갈량 주갈량입니다. 오늘 5월 6일 이제 화요일 연휴 마지막 날이죠. 화요일에 오늘 펩트론 보면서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내일 아주 중요하죠. 지난주 수요일 이제 마이너스 8.14% 이제 하락한 이후에 이제 금요일에 비만 치료제 개발 기대감에 비만 치료제 관련주로서 지금 6.14% 다시 반등하는 그런 모양새였는데 다들 중요한 부분들 많이 놓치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지난 AACR에서 지금 발표한 이 약물세포 침투율을 이제 극대화, 지금 이 극대화할 수 있는 IAP 기술을 이제 플랫폼으로 제시를 하면서 지금 ADC, 지금 ADC 효능 증폭 전략을 강조를 좀 했거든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이 기술적 분석, 그리고 세력 흐름 분석, 그리고 향후 전략 제안, 그리고 재료에 대한 부분들 아주 자세하게 풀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말씀드렸던 대로 이 4일간의 연휴가 끝나고 내일 아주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저도 중요 내용들 빠짐없이 말씀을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이 수익 나는 정보들 챙겨가시길 바라겠고, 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우리 구독자님들 구독, 좋아요, 이거 좀 한 번씩 부탁을 드릴게요. 이거 눌러주시는 거 별거 아니라고 생각들 하실 수 있는데 저희같이 영상 찍는 사람들한테는 정말 힘이 나는 응원이 됩니다. 그러니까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네, 먼저 일봉 차트를 좀 보면서 좀 흐름을 해석을 해볼게요. 4월 초에 지금 뭐 11만 원대에서 상승된 이제 상승 랠리는 한 10여 거래일 만에 지금 이 19만 2천 원 고점까지 좀 돌파를 하면서 지금 무려 70%가 넘는 상승률을 기록을 했죠. 하지만 이 중요한 거는 이제 급등 이후의 조정의 질이에요. 현재는 고점 대비 지금 현재 지금 10% 지금 내외의 조정 구간에 위치하고 있지만 이 상승 추세를 완전히 이탈한 모습은 아니고요. 지금 이 이평선을 좀 보게 되시면 이 5일선은 단기 하락이 이제 반영으로 이제 좀 눌려 있는 부분인데 21선이 지금 자연스럽게 지금 받쳐주면서 캔들이 그 위에 지금 안착 중입니다. 그러고 나서 지금 이 41선, 61선, 121선 지금 이 선들이 정배열을 유지하고 있으면서 이 장기 추세가 꺾였다고 보기에는 어려워요. 결론적으로 지금 정배열, 좀 정배열 그리고 플러스 눌림목, 예, 눌림목 구간이라는 점에서 이 기술적으로 이 매수 관점에서는 지금 매우 매력적인 위치로 좀 해석이 됩니다. 그리고 이 볼린저 밴드 측면으로 좀 바라봐도 지금 현재 중심선에 이 지지를 받고 있잖아요. 이 상단선 돌파를 했던 부분들, 이 상단선 돌파를 했던 부분들은 지금 강한 모멘텀이 있었음을 좀 의미를 하고, 지금 일목균형표상으로 구름대 위에서 이 캔들이 유지되고 있으면서 모두 상승세를 예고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5월 둘째 주, 그러니까 당장 이번 주에요. 이후 이 구름대가 이제 좀 가팔라지면서 추세 지지력이 강화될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이 결론적으로 현재의 조정은 이 건강한 눌림목 구간으로 좀 볼 수가 있으면서 이 다음 파동을 준비하는 이 과정으로 좀 해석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 구간에서의 매집은 매우 의미 있는 포지션이 될 수가 있고요. 지금 뭐 차트만 보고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에요. 지금 펩트론이 이 가지고 있는 이 포텐셜이라고나 할까요? 지금 뭐 이 비만치료제, 비만치료제 기술력뿐만 아니라 지금 이 ADC 관련해서도 여러 지금 뭐 파이프라인들, 이 파이프라인들이 준비가 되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러니까 이제 신규 매수하실 생각이신 분들, 신규 매수하실 분들은 지금 이런 눌림목 있을 때 강하게 좀 매수를 추천을 드리고요. 이 추가 매수하실 분들, 이런 분들은 다들 평단이 달라서 제가 방송에서 제가 어떻게 딱 매수를 어떻게 하시라고 말씀을 좀 못 드리겠지만, 이런 눌림목 있을 때 오히려 이제 기회라고 좀 생각을 하시고 분할 매수를 통해서 이 매수 우위의 자세로 임하시라고 좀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네, 이번에는 좀 분봉 차트를 좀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지금 분봉 차트를 이제 보게 되면 어떤 식의 이제 시나리오들을 좀 살펴볼 수가 있는데, 5월 2일 장 초반에 이제 뭐 급락 후에 뭐 강력한 이제 좀 반등이 좀 있었죠. 예, 장 시작과 동시에 지금 뭐 15만 3천 원까지 급락이 좀 있었지만, 이후 이 수직적인 이제 뭐 매수세가 좀 유입이 되면서 17만 4,900원까지 고점까지 무려 지금 한 13.39% 변동성이 좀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이 분봉상에서 보이는 거래량 이제 급증과 이 캔들의 몸통 확대는 이 단기 이탈 후 이제 세력 매집 패턴을 좀 보여주죠. 이 금액을 내려서 이 개인들의 이 공포 심리, 예, 이 공포 심리를 좀 자극을 해서 이 개인들이 던질 때 이런 이 하단에서 매집을 좀 매수를 좀 한 모습이고, 지금 이후에 움직이는 이 명확한 V자 반등, 예, 그리고 어떤 이 수렴 구간들, 예, 이 수렴 구간들 이후에 지금 재돌파 구간, 네, 뭐 재돌파 구조로 이거는 조작된 흐름이 아닌 어떤 이 실수요, 네, 실수요 기반의 매수세로 좀 해석이 되고요. 지금 15만 8천 원에서 16만 2천 원 구간은 이 거래량 밀집 구간이다. 네, 거래량 밀집 구간, 이격도 정리 포인트였습니다. 이 구간은 단순 지지선이 아닌 이 세력이 다시 물량을 회수한 이 가격대로 향후 주가 하방을 이제 방어할 핵심 지지 라인이고요. 결론적으로 이 단기 급등 이후에 이 단순 조정이 아닌 다시 한번 이 고점을 테스트할 준비가 끝나가는 과정으로 좀 판단이 돼요. 그러니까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지금 보유 중이시라면 이 강력하게 좀 홀딩을 하시거나 이 추가 매수하실 분들은 추가 매수 예정이라고 하신다면 눌림목 있을 때, 예, 눌림목 있을 때, 네, 뭐 10분할이든 뭐 혹은 20분할이든, 네, 20분할이든 뭐 한 방에 절대 뭐 몰빵, 예, 몰빵하시면 안 됩니다. 예, 몰빵하지 마시고요. 분할 매수 전략을 잘 잡아가지고 이 매수 후에 있는 모습을 좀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들 잊지 마시고 내일부터 이제 대응을 잘 하시길 바라겠고요. 이제 영상을 통해서 혼자 종목을 잡기에는 이제 한계가 있다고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에 좀 들어오시길 바랄게요. 들어와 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뭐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지만 이거 절대 허투루 드리고 있는 거 아니거든요. 제가 이 트레이더 자체로 제가 뭐 14년, 예, 14년 가까이 지금 대형 자금들을 이제 운용을 했기 때문에 이 타점 관련해서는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충분히 도움을 드릴 수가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제가 좀 제대로 잡아 드릴 테니까 지금 뭐 입장하실 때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부탁을 드릴게요. 입장하실 분들은 상단에, 예, 제 개인 번호, 예, 010, 예, 8275 4118번, 예, 지금 이쪽으로 펩이라고, 예, 펩이라고 문자 주시면요, 제가 직접 이 해당 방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를 넣어 드릴 테니까 링크 타고 들어가셔서 입장하시길 바랄게요. 뭐 저한테 연락 오시는 분들 보면 영상 찍는 사람이 뭐 이렇게 연락하는 거 처음 보신다고들 그러세요. 제가 뭐 직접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문자 주시고요. 그리고 문자 주실 분들, 이 문자 주실 분들은 다들 스마트폰으로 지금 뭐 이렇게 보고 계실 텐데, 지금 이 조회수 보이시죠? 이 조회수 옆에 보시면 더보기 있습니다. 이거 눌러보시면 이 하단에 제가 이 파란색으로 링크 하나 걸어두었어요. 예, 이거 지금 눌러보시면은 이제 편하게 문자 보내실 수 있게 창이 바뀌게 되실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거 눌러가지고 이제 편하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제 관련 기사 좀 하나 같이 볼 건데요. 지금 보시게 되시면 K바이오 AACR에서 AACR 2025서 병용 ADC AI 글로벌 기술력 입증했다 라고 이제 했다는 내용의 기사인데, 지금 이 아래 보시면 이 펩트론에 대한 내용이 뭐 간략하게 좀 있어요. 지금 이 펩트론은 약물 세포 침투율을, 예, 펩트론은 이 약물 세포 침투율을 극대화할 수 있는 IP 기술을 플랫폼으로 제시하며 ADC 효능 증폭 전략을 강조했다. 예, 지금 라는 내용을 좀 볼 수 있는데 이거 정말 중요하거든요. 지금 다들 이 펩트론이라고 하시면 이 당장 비만 치료제, 예, 이 비만 치료제들 많이 생각을 하세요. 근데 뭐 스마트 대포, 이 스마트 대포라고 해서 이 펩트론이 이 기술력 가지고 있잖아요. 뭐 이 경구용 비만 치료제라든지 이런 것들을 생각들 하시는데 그것들도 뭐 중요한 거 맞아요. 중요한 게 맞는데 지금 당장 2030년에 지금 비만 치료제 시장이 지금 130조 지금 규모로 성장할 거라는 전망들을 하고 있잖아요. 하지만 지금 이 ADC, 예, 이 ADC라고 이 항체랑 약물, 지금 약물을 연결해서 만드는 약물인데 쉽게 설명을 좀 드려보면 <clears throat> 이 암에 걸리게 되면 몸 안에서 몸과 이제 암이 싸우게 되잖아요. 그럼 이제 항암제가 이제 몸에 들어가게 될 텐데 이 ADC 이전의 항암제는 이 뭐 미사일, 예, 미사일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한데 이 몸에 들어가면 이 아군하고 적군 할 것 없이 파괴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암세포뿐만 아니라 몸에 이로운 세포들까지 파괴가 되는데 이 ADC는 네, 암세포를 선택적으로 공격을 하게 되고요. 이 부작용, 예, 이 부작용과 이 내성 등을 줄이는 효과를 좀 목표로 하는 게 이제 이 ADC예요. 예, 그러니까 이 펩트론의 비만 치료제 스마트 대포 기술 너무 좋아요. 비만 치료제 시장 게임 체인저 역할을 톡톡히 하게 될 건데요. 비만 치료제뿐만 아니라 이 ADC로 인한 파이프라인들이 준비가 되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 펩트론은 사실상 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어요.
네, 그래서 제가 이런 내용들은 뭐 정보방 안에도 제가 넣어두었으니까 이거 보시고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 추가적으로 내가 현재 시점에서 이 펩트론에 대한 비중을 좀 더 추가하고 싶은데 현재 자금 모자라신 분들 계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요즘에 이 오전 중에 단타 매수, 이 단기성 종목들로 수익을 내드리려고 이 종목에 대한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네, 이 부분은 뭐 제가 이 구독, 좋아요를 많이 받기 위한 제 방법일 수도 있는데 그렇지만 이 중요한 건 연락 오시는 분들 보면 이 자금들이 지금 많이 분산돼 있어요. 지금 적게는 뭐 한 10개 종목에서 많게는 뭐 30종목 그 이상 되는 부분들도 받고, 결과적으로 제가 이런 거 체크해가지고 6개월이든 뭐 1년이든 시간 뭐 걸려가지고 수익 마감하는데 좀 도움 드릴 수는 있는데요. 이렇게 수익 내드리는 것보다는 뭐 지금 이 시장들이 한쪽으로 몰리고 있는 시장 순환매 섹터예요. 지금 절대 이 주도주를 벗어나지 않는다는 특징이 있는데, 그래서 이 지금 4월 30일 제가 뭐 매수 매도 나간 것들 이제 좀 보여드릴 건데, 8시 45분에 지금 나갔고요. 오전장 단타 매수라고 해서 이 심플랫폼 나갔어요. 지금 비중 30%에서 나갔고, 지금 11시 31분에 매도라고 해서 나갔고, 똑같이 심플랫폼 15,300원 이렇게 나갔고, 이날 이 정규장 시가가요 14,830원이었어요. 네, 제가 이날 심플랫폼으로 이 3% 정도 수익을 좀 내드렸고요. 제가 이런 식으로 이제 하루하루 이제 당일 해가지고 이렇게 좀 수익을 내드리려고 좀 노력을 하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 5% 정도 수익을 잡고 이제 정규장 시작하고 오전 중에 이제 뭐 수익을 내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거는 뭐 제가 뭐 사실 제 입으로 말씀드리기엔 좀 부끄럽지만 그래도 좀 훌륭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 제가 운영하고 있는 뉴스 트레이딩 기법 자체가 지금 현재 이 시장에서 돌고 있는 지금 200개, 예, 200개 이상의 일간지 안에서 또는 뭐 증권가 이 찌라시까지, 예, 이 찌라시까지 다 포함이 되어 있지만 어차피 이 세력들의 가짜 뉴스를 덜어내고 이 진성 뉴스 안에서 종목들을 좀 추출을 하게 돼요. 예, 결과적으로 지금 주도주를 벗어나지 않는 부분에서 공통 분모가 이제 생기다 보니까 제가 이 단타 수익방도 매번 지금 수익률 추가 달성을 하고 있고요. 단기방 역시 추가 달성을 하고 있는 이유가 시장과 지금 제 기법이 맞물렸기 때문에 그래요. 다만 저는 좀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어차피 이 단타, 네, 이 단타 단기 종목들, 네, 지금 큰 금액으로 하실 분들 거의 없을 거고 거의 다 소액으로 하실 텐데, 이왕 소액으로 하실 거 제가 한번 좀 말씀을 드려보는 게, 이렇게 원금 있고 수익금 있잖아요. 예. 지금 이 수익금을 원금에 얹혀가는 좀 일복리, 예, 일복리로 좀 굴려가 보시면 어떨까 한 번 더 말씀을 드려보고 싶어요. 그래서 제가 이 14년 가까이 주식시장에 있으면서 사실 이 1억 프로젝트, 이거 지금 우리 개인들이 돈을 버는 방법들 중에서는 사실 저는 이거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일복리. 그러니까 제가 운영하고 있는 1억 만들기 방도 기간은 이제 사실 3개월 보고 있습니다. 3개월. 예. 3개월 보고 있는데 3개월 동안 사실 이 개인들 입장에서 급한데 돈 이제 빨리 빼서 써야 될 때도 있고 그렇잖아요. 하지만 이 수익금을 원금과 이제 얹혀서 이제 같이 들어가는 이제 일복리라면 이 열흘 정도만 운영을 해도 이 48% 이상이라는 수익이 나올 수가 있다. 그만큼 시너지가 강하고요. 이 결과적으로 이 두 배 만들기 방, 이 두 배 만들기 방도 제가 한 달 거래일 동안 지금 119% 수익을 좀 내드렸어요. 예, 그래서 이 119%도 같이 일복리로 굴려가다 보면 굴려서 그 뒤에 이제 당시 이제 뭐 주도주에 다시 한번 들어갈 수가 있다면 지금 현재 갖고 있는 돈 그대로 들고 있는 것보다는 훨씬 사정이 나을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한테 오늘 뭐 이렇게 펩, 네, 펩이라고 문자 주시는 분들은 제가 정보방 안내를 드릴 거고요. 종목 추천이 필요하신 분들, 이 단타가 나한테 필요하고 뭐 스타일에 맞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지금 펩 플러스 여기 지금 보시면 1억 있죠? 펩 플러스 1억, 이분들은 단타방. 예, 그리고 나는 단타보다는 단기 성향이 더 좋은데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럼 여기 보시면 2배 나와 있죠. 그래서 펩 플러스 2배, 예, 2배 이렇게 보내주시는 분들은 단기방. 이렇게 보내놓으시면요, 제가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혹시 이 두 방 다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 계시잖아요. 그러신 분들은 이 펩 플러스 1억 플러스 2배 이렇게 보내놓으시면 제가 두 방 다 안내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번 주 정말 대응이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저보다 주식을 오래 하시고 더 잘하시는 선배님들도 계실 거예요. 이 주식은 사실 철저히 이 대응의 영역이에요. 예, 이 대응의 영역이죠.
대응이 되지 않으면 이 시장에서 살아남기는 쉽지 않아요. 그래서 이 혼자서 정말 힘이 든다고 하신다면 이 저 주갈량과 함께 대응을 해보시길 바라겠고요. 이상으로 이 펩트론에 대한 기술적 세력 흐름, 이 수급 분석에 이제 뭐 재료를 포함한 종합 분석을 좀 마쳤고, 현재 보유하고 계신 분들 너무 이른 손절이나 이 조급한 이제 매도보다는 큰 그림을 보는 전략을 좀 추천을 드릴게요. 여러분의 투자에 조금이나마 이제 인사이트가 되었기를 좀 바라겠고, 영상이 이제 도움이 되셨다고 하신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네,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네, 이렇게까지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